이거야 산 게?
이거예요.
그걸 꼭 안에 입고 나와야겠어?
아, 안 들린다.
보이지도 않는데?
네?
그걸 꼭 입고 나와야겠어? 보이지도 않는데?
이거요? 그쵸. 근데 이거 되게 따뜻해요.
그거 바지? 아, 바지?
네.
야, 되게 달라붙는다.
네.
기모가 없는데.
아이고, 근데 일반 청바지보단 따뜻해요. 확실히. 방풍은 되는 것 같아요.
근데 그게 그렇게 비싼 이유가 없는 것 같아.
아, 이거 되게 편해요, 근데.
그러니까 이게 저거 있어가지고 이게 있어가지고 밴드
이거는, 이거. 아, 안 보인다. 이거 밴딩이에요, 밴딩. 이거 되게 편하더라고요. 얘 안 왔어요?
이렇게 뭐 그런가? 의자 찾는다고 시간 좀 걸린다 그러더라고. 어? 잘났두지.
아, 이게 왜 이게 저거 됐지? 켜지죠? 안 켜졌다. <laughs> 손 좀 녹여야겠어요. 이거 거기 바로 옆에겠죠? 차 대고?
그렇겠지. 차 있는데 그 오토 캠핑장도 있으니까.
너는 고속도로로 올 거야?
뭐
따라와 그냥.
근데 국도로 가면 저희는 막 사이사이 가는데 그거 보니까는 길 많이 바뀌던데요 지금?
가면 되죠.
그래? 장흥 유원지로 와. 장흥 유원지 있는데.
장흥유원지요?
일영 유원지.
일영 폭포 아니에요?
아니 거기서 일단 장흥 유원지로 와서 거기 장흥 유원지 안으로 돌아오면 안 되고 그
장흥 유원지?
언제 왔어?
한 5분 됐어요.
여기에요?
아니야. 여기서 이제
언제 왔어?
한 5분 됐.
저 밑으로 갈 거야, 밑에.
뭐, 걸어가야 되는 거야?
아니야. 여기서 이제 지도를 다시 찾아야지.
아,
아, 여기 올림피아 캠핑 캠핑존이에요?
다 왔는데.
이거 바로 근처 아니에요?
슈퍼 밑에요.
확실히 저번보다 다리는 안 춥는데
그래?
역시.
이분이
얇은데? 근데 속에 뭐 입었어?
네, 기모 입었어요.
아니, 속에 하나 입고 또 입은 거야?
네.
요즘 보니까 요즘 내가 부시크래프트에 심취해 있지.
저번에 보여주신 그 영상이요?
부시크래프트가 그거더라. 야생에서 살아남는 그 서바이벌하는 그 기술.
여기 view 좋은데요?
아, 좋아, 여기. 경치 좋은 것 같아.
안녕하세요.
와우.
비기너 바이커 오엔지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장흥으로 왔는데요. <laughs> 전 아무것도 준비 안 해왔어요.
아, 그걸 오늘 테스트 하려고 했던 건데.
여름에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
1박 2일에서도 나온 데 있는데 홍천이요.
여기까지만 딱 이제 앉으면은 딱 좋은 앵글이거든요, 지금.
아, 그래? 오,
되게 얇아 근데. <laughs> 오, 잘 들지 되게.
장난 아닌데요? 바람이.
날 날라가 그렇게 돌에다 찍으면.
쉽지 않아. 안 그러면 저 펜 코팅 다 벗겨지잖아요.
펜에 코팅 어딨어 저거 그냥 강철인데.
아, 그런가?
그래 그때도 그렇게 먹었잖아.
알았어. 한번 쓰고 싶었어요.
I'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, buried in regrets, breaking into sweats, naked as a falling leaf.
좀 달궈져야 되는 거 아니야?
오.
Well, it's a natural reaction, listen to distraction from
이거 염장 안 하고 하는 거야?
이거 끝나고 하세요.
ghosts and mirrors. Oh, I don't know where they go when
진짜 세 명이니까 세 병씩.
이거 먹고 기다려야 되잖아.
they vanish in the corners of my life.
바로바로 먹어.
와.
I don't know why, I don't know if they stay below or rise up to the sky. But I'm letting go, I'm letting go. It's a history that never really grows. I'm letting go, I'm letting go. It's a silent wind that never really blows.
네, 여름에는 여기 꼭 와야 될 것 같아요.
I'm letting go.
우리 여기까지 안 온 것 같아요.
I'm a slave without a master, heading for disaster, kicking up the dust in the middle of the road.
그냥 해외만 약간 잘 올라다닌 것 같아요.
I've been waiting on a free ride, ticket to a seaside thicket on the edge of Puget Sound. And there I'll sit, I'll admit that I was only just a guest inside my skin.
오면은 저 아래인 것 같아요.
And by the dawn, I'll be gone and won't be holding on to anything again.
놔두고 제 차 타고 가실 수도 있어요.
I'm letting go, I'm letting go. It's a history that never really grows. I'm letting go, I'm letting go.
이
Never really
옷의 진정한 멋은 이 등짝이죠.
뭐야 그게? <laughs> 예, 해골도 아니고 뭐야 그게?
I'm your father. <laughs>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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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